지난 토요일 무려 40만 명이 넘게 응시한 국가 자격증 시험이 있었습니다. 바로 공인중개사 시험입니다. 자, 이 시험이 처음 치러진 건 1985년입니다. 주로 중년들이 인생 보험 드는 심정으로 치른다 해서 중년의 고시로 통했습니다. 자, 일명 아줌마 부대가 가세하면서 성별도 언제부턴가 남녀 거의 반반이 됐습니다. 올해 이 고사장 풍경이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. 백팩에 후드티, 또 야구 잠바 걸친 응시생들 보이시죠? 2030 청년들이 대거 뛰어들었습니다. 전체 지원자의 40%가 20, 30대입니다. 취업에 도움이 될 거란 기대감도 있지만 최근 창업 시장까지 얼어붙자 자격증 하나라도 따놓자 눈길을 돌린 것으로 보입니다. 몇 년째 계속되는 집값 상승 역시 너도나도 공인중개사를 꿈꾸게 한 요인입니다. 서울의 어지간한 아파트 두세 건만 거래해도 복비가 1,000만 원이 넘으니 웬만한 직장인 몇 달치 월급보다 낫다는 판단이 섰던 거겠죠. 물론 만만한 시험은 아닙니다. 전 과목 평균 60점만 넘으면 합격이지만 매년 합격률은 20% 안팎입니다. 부동산학 개론에 민법, 또 부동산 세법까지 두루 섭렵해야 합니다. 현재는 일정 점수만 넘으면 무조건 합격하는 절대평가 방식이지만 정부가 상대평가로 전환을 예고하면서 제도 바뀌기 전에 빨리 시험 치자 이런 응시생들이 더 많이 몰렸던 것 같습니다. 72년생 개그맨 서경석 씨, 올해 2차 시험에 도전했는데요.
내년에 공인중개사 관련 컨텐츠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실은 시간이 없는데
서울대 출신인 그에게도 쉽지 않은 관문이었습니다.
지금 소화도 안 되고 시간은 없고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예전 게 자꾸 생각이 안 나고.
네, 거리 곳곳 부동산 중개업소, 공인중개사 사무소라는 간판이 즐비하지만 60, 70년대 초반만 해도 이렇게 복덕방이란 간판이 대부분이었습니다. 복과 덕을 불러준다는 정감 어린 말입니다. 좋은 집, 또 새로운 주인을 구해줘서 고맙다는 사례의 표시로 이 복비를 주고받았습니다. 인정이 오가는 거래에서 돈의 많고 적음은 크게 문제되지 않았습니다. 넉넉한 이에게는 더 받았지만 어려운 사람에게는 막걸리 한 사발로 대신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70년대 이후 정부 주도의 건설 사업이 시작되고 강남 개발 붐이 불면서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.
덕분에 많이 튀겼다.
땅이 생각보다 재미가 쏠쏠하네요.
시대가 바뀌며 공인중개사 간판도 또 시험장 풍경도 달라지나 봅니다. 치솟는 집값에 또 취업 한파가 겹친 이 씁쓸한 공인중개사 열풍이라고 해야 될까요? 현재 공인중개사 자격증 보유자는 45만 명, 올해만 13,000여 명이 새로 개업했고 이 가운데 9,000명 가까이가 폐업 또는 휴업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금까지 이티콕이었습니다.